존경하는 내외 귀빈, 평화대사, 사랑하는 축복가정 식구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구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암담하고 어두운 모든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내용은 인류 문명사로 본 하늘의 섭리와 한국의 사명입니다. 본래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 조상이 될 수 있는 아담 해와를 창조하시고 보기에 좋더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 조상이 될 수 있는 아담 해와에게는 책임을 주셨습니다. 성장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절대적인 자리에서 일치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성장 과정 기간에 자기를 돌아보게 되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나도 하나님과 같을 수 있다 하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때 아닌 때에 실수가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인류 역사는 타락의 역사가 되고 말았습니다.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류를 그냥 두고만 볼 수는 없으십니다. 창조 원칙이 시작과 끝이 같으신 분입니다. 실패라는 단어를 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험난한 인간을 찾아오시는 탕감 복귀 섭리 역사가 시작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많은 타락한 인류 가운데 그래도 선한 민족이라고 할 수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택해서 개인에서부터 가정, 종족, 민족, 나라의 기준까지 얼마나 힘들었으면 4,000년이 걸렸겠습니까? 그렇게 인류가 고대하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인간 조상이 될 수 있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환경권을 잃어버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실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리하여 다시 오마 하는 말을 남겼습니다. 다시 와서는 어린 양 잔치를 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대에 이루지 못했던 참 부모의 자리 기필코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의 기반은 독생녀를 탄생시키는 책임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개인이나 나라를 들어 쓰실 때에 책임을 못한 민족은 다시 들어 쓰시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책임 못한 민족에게는 거쳐야 할 탕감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를 보았습니다. 하늘은 독생녀를 탄생시키기 위한 선한 민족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대한민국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후에 기독교 문화는 300여 년이 걸쳐서 겨우 인정받게 됩니다. 이태리 반도를 중심으로 시작된 기독교 문화는 유럽 대륙을 거쳐 영국의 섬나라까지 대서양 문명권 시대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하여 영국은 해양을 중심 삼고 세계로 나아갑니다. 해질 날이 없는 영국의 파워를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본질을 모르는 기독교는 사랑을 말하지만은 이기적인 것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본질은 참사랑입니다. 참사랑은 주고 주고 잊어버리고 또 주는 사랑입니다. 그러나 대서양 문명권을 잃은 구라파의 나라들은 가져오는 데 더 노력했습니다. 위하는 삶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다시 오마, 다시 와서는 어린 양 잔치를 하시겠다는 그 말씀을 받들어 모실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이 기독교의 사명입니다. 그 책임을 한국의 기독교를 대표하는 무리들이 책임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에는 진실이 없습니다. 하늘의 섭리가 어떻게 진행되어 나오고 있으며 예수님의 본질도 모르고 인간의 생각으로 만들어 놓은 기독교, 어떻게 참 부모 조상으로 모셔야 할 예수님을 2000년 동안 십자가에 매달아서 구원받는다고 모실 수가 있겠습니까? 불충불효한 행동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땅에 하늘이 그렇게 고대하고 인류가 소원하는 독생녀, 독생자, 참 부모가 탄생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지에는 완성이 있을 수 없습니다. 알아야 합니다. 참 부모는 성원 이래 50여 년간 여러분들을 교육하고 세계 만민을 교육했습니다. 세계 인류는 1960년에 비해서 그때만 해도 30억이었는데 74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류의 미래 희망이 보입니까? 참 부모와 하나 돼서 나아갈 때 인류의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2016년에 발의를 본 의원연합 10여 개월 만에 6대주를 거쳐 미국 상하의원 코커스룸에서 300여 명이 모인 자리에서 다 현역 국회의원입니다. 미국의 국회의원은 80여 명이 모였습니다. 그 자리에서 평화로 갈 수 있는 길은 나 독생녀 참 부모와 하나가 돼서 나아가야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놀라운 혁명적인 말입니다. 과거 2000년 전 예수님께서 로마 법정에서 하셔야 했던 말씀입니다. 이렇게 외적인 환경권을 닦았습니다. 이 나라가 어렵고 세계가 혼돈 가운데 있는데 700여 명의 현역 국회의원들이 이 나라에 왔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여러분들이 각자 나라에 가서 종족 메시아의 책임을 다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메시아가 되라고 했습니다. 의원연합은 120개국에서 계속해서 창설돼 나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13억의 인구를 갖고 있는 인도에서 창립대회를 했습니다. 인도는 기독교나 모든 불교나 자리를 못 잡은 나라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현역 의원들이 120명이 모여서 창립대회를 성공적으로 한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잘 모르지만은 참 주인, 참 부모를 그리워하고 기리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타락한 인류의 소원은 참 부모로 말미암아 거듭나는 과정을 거쳐서 창조주 하나님, 하늘 부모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소원입니다. 이제 여기 모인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이 나라 백성들에게 참 부모님의 현현을 알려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원은 남북이 하나 되고 평화로운 나라에서 살고 싶은 것이 소원입니다. 그러나 그 여러분의 소원은 정치의 힘이나 종교의 힘, 무슨 사상의 힘 가지고는 안 됩니다. 참 부모만이 해결할 수 있는 길입니다. 100년 전 인도의 시성 타골이 우리가 식민지 생활을 할 때에 아름다운 시를 읊었습니다. 미래의 희망을 예언했습니다. 코리아, 그 등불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너는 동방의 밝은 빛이 되리라. 빛은 무엇입니까? 빛은 참 말씀, 진리를 말합니다. 그 진리는 참 부모님에 의해서만이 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조국이 될 수 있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는 실천해야 됩니다. 행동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하여 이 민족이, 이 나라가 오직 하나님만이 거할 수 있는, 참 부모만이 거할 수 있는 나라로 세계에 우뚝 서야 합니다. 새로운 시대에 태평양 문명권 시대를 열어 세계로 펼쳐나가야 합니다.
과거 2000년 때에 일어났던 대서양 문명권 시대는 거두어 빼앗아오는 섭리였다면, 태평양 문명권 시대는 참 부모를 중심하고 위하여 사는 참 사랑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인류가 원하고 하늘 부모님이 소원하는 하나님을 중심한 인류 한 가족의 세계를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결단하고 실천하겠습니까? 그렇게 하늘 부모님 앞에 효정의 심정으로 기쁨과 송영을 드리는 그날을 향해 전진 또 전진합시다.